자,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두낫디스터브 두 번째 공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MC 누가 하기로 했죠? 제가 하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제가 MC 경력이 좀 있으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드디어 두낫디스터브를 공연을 했고, 저희 오늘 정말 많이 떨렸는데 여러분, 집중해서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서 연습실에서 또 재밌게 했는데 한 번씩 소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디서부터 한다고 그랬죠?
아, 네. 저는 가서.
예.
네. 총 지배인 존과 패트릭으로 살고 있는 김현기입니다. 어제부터 저희가 영업을 시작을 했고요. 영업 종료하는 날까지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엘렌.
네, 엘렌 브란웰 이사벨 힐튼 역의 이선주입니다. 첫 곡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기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드 백작부인 그리고 그웬돌린 안젤라 로즈. 네, 제스의 이모와 엄마 역을 동시에 맡은 이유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제부로 두낫디스터브가 개막을 해서 8월 말까지 저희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같은 마음으로 저희 다 뛰어들어서 하고 있으니까 저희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터 그리고 샤를 역을 맡은 정휘욱입니다. 저희가 연습실 촬영을 했을 때 그 게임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 욕망을 제출하는 게임을 했었어요. 근데 그 저의 욕망이 두낫디스터브 올 매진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첫 공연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올 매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이요. 아, 올이요.
예, 여러분 저의 욕망을 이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있죠.
네.
제가 하고 마지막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두낫디스터브. 첫 공연이 올라갔죠. <clears throat> 참 다들 연습실에서 정말 치열하게 준비하고 치열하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얼만큼까지 사실 마음에 닿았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꼭 닿을 수 있는 공연 될 수 있게, 관객들 마음에 닿을 수 있는 공연 될 수 있게 약속하겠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많이 닿았으면 참 좋겠지만 이게 참 그렇더라고요. 마음은 늘 같아요. 하지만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서 받는 그 속도가 최대한 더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동안 더 노력할 테니 끝까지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땀을 왜 이렇게 흘리세요?
아니, 다 안 더웠는데 왜 이렇게 더워요?
그렇죠.
여기 냉방 좀 해주세요. 죽겠네. 네, 하세요.
에어컨 있나? 네. 사실 저는 이 호승이 형이랑 이렇게 찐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역할을 하게 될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전 했어요. 전 찐으로 했었어요.
예, 멀티로 어떻게 한 번씩 할 수는 있다 생각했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사랑으로, 네, 여러분 꼴보기 싫고 그러진 않았죠?
아, 그쵸. 그때, 그쵸. 오, 딱 그 얘기한 건데. 바로 알아듣네. 그쵸.
<laughs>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할 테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직 첫 공이라 저희가 많이 떨려서 충분히 해내지 못한 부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점점 무르익으면서 또 우리 배우들 모두가 여러분들께 정말 가치 있는 두낫디스터브 공연 그리고 그런 시간을 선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그리고 이 두낫디스터브 공연이 아니다, 나 이건 막공에 얘기해야겠다. 네.
뭐 하는 거 지금 뭐 밀당하는 거예요, 뭐예요?
무슨 밀당이에요.
아, 그래, 막공 때?
밀당은 카이만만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조금만 참아볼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 이렇게 또 많이 객석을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 하나 둘 셋 하면은 인사하고, 자, 손 흔들면서 나가기 전에 포토타임 한번 이렇게 모여서 해야죠.
아, 예, 뭐 좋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그래, 예, 그래요.
예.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리 오세요. 자, 오세요. 자, 이렇게 모여서 이모랑 이게 가까이 붙어야죠.
오세요. 앞으로 괜찮아요.
네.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자, 여기 좌측부터, 네.
네. 아니, 편안하게.
V, 네. 그 다음 여기는 턱 V, 네. 그 다음 여기 볼하트. <laughs> 자, 이제 센터 위쪽에서 큰 하트. <laughs> 됐습니다.
예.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